자, 하루야, 간식 줘? 저기 간식 있어? 물어와, 그러면. 물어와. 줄게. 줄게. 간식 가져와. 간식 가지고 와. 줄게요. 물어와. 오쿠. 옳지. 물어와. <laughs> 가져와. 빨리 하루 가져와. 하루가 가져와. 키가 안다. 물어와. 하루. 물어와. 여기 올라가 봐. 여기 올라가. 여기 올라가, 올라가자. 올라가서 물어와. <laughs> 옳지. 가져오세요. 물어와. 오! 아이고, 가지고 왔다. 줄까? 물어와. 주세요. <gasps> 아이고, 잘했어. 줘. 달라고? 알았어, 알았어.